안녕하세요.
우리 일주일 됐나요? 요런데 좀 아쉬워요. 여기 지금 윗부분, 여기는 좀 더 많은 부분, 그런데 반복 시술을 할 겁니다.
아, 네. 아, 저기랑.
나는 이렇게 타투하는 거 너무 좋아해서 진하게 해주세요, 오래가게 해주세요 보다 이렇게 좀 전 자연스럽게 해주세요 <laughs> 이런 말을 하시면 저는 너무 좋, 좋겠어요.
네. <laughs> 맞아요.
그래야 내 것 같고 퓨어하고 있어 보이지.
맞아요. 맞아요.
이게 응? 어, 눈썹 너무 한 것 같으면 그죠?
<laughs> 맞아요. 고급스러워 보여.
이게 고급스러워 보이잖아요.
네.
내가 원하는 거야 이게. 나는 이런 스타일의 눈썹을 많이 그렸었고 그러다 보니까 이런 게 럭셔리하다는 걸 아니까 이렇게 해주고 싶은데 이거를 이렇게 예쁘게 그려줘도요 판박이처럼 자꾸 원하는 사람이 있어.
음. 음.
모양 너무 예쁘니까 원장님 이제 여기다가 진하게 좀 해주세요 이런 사람이 있다고.
아.
그러니까 취향이 다 틀리긴 해.
아.
일단 저는 모양은 제가 자신 있고 그러니까 내추럴하게 해가지고 가끔 좀 이렇게 터치업 했으면 좋겠다.
음. 아.
이 예쁜 눈썹을 잘 지키세요. 이 눈썹이 사람을 분위기 있냐, 없어 보이냐 이렇게 만드는 가장 큰 요인인 것 같아요, 저는.
음. 음. 이번에 김지원도 눈썹 바꾸고 엄청 달라 보이더라고요.
음. 음. 훨씬 럭셔리해 보이잖아요.
고급스럽고.
그분이 얼굴이 약간 얼굴이 작지만 여기도 있고 여기도 약간 있거든.
음.
약간 올라갔다 내려가는 게 얼굴에 잘 맞는 거거든.
원장님이 밑에 살짝 잘라주셨잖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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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여기 공간을.
그치?
그러니까 그 눈이 더 커 보이더라고요.
그치? 이게 약간 이렇게 기본형의 눈썹이 돼야지 여기를 빽빽하게 메우면 일자예요, 그나마.
네.
그럼 그 일자는 변형도 어렵고 답답해 보이고 여기 이런 데가 살짝 우리가 기본형을 하려고 자꾸 노력하는 이유들이 다 그거야.
맞아요. 네. 음.
모든 눈썹은, 우리 한국 사람들의 모든 눈썹은 일단 기본형에서부터 출발하면 삼분의 이 지점에 약간의 한 오 도 정도의 각도가 살짝 있다가 내려오는 건데, 그러려면 위에도 그렇지.
음. 음.
위에도 내가 여기서 출발한 일직선을 그으면 여기에 각도가 이렇게 생긴단 말이야. 살짝 올라가는데 여기도 밑에도 마찬가지야.
음.
그걸 많이 판 게 옛날 스타일. 옛날에는 여기를 많이 팠어.
음.
여기를 다 날렸지, 눈썹을. 그래서 이렇게 한 줄로 쫙 하면 뭐가 되냐?
음.
갈매기.
아.
요즘은 눈썹을 풍성하게 갖고 있는 게 트렌드니까 이렇게 빠진 공간들이 다음에도 또 빠질 확률이 있어요.
음.
이게 이제 옛날에 했던 그 뒤에 흔적 남아있다 그랬죠?
음.
그런 데가 살성이 반질반질하니까 여기가 빠진 거거든. 상처들이 좀 있어서 이런 것 때문에 우리가 이제 터치업을 할 때 이런 데를 더 신경 써서 하는 거죠. 응?
음.
이게 원래 처음부터 이제 내가 했으면 이렇게 확 없어지는 데가 잘 없어요.
음.
이건 피부가 반질반질해져 가지고 잉크가 한 번에 잘 안 먹은 거라 이렇게 반복 시술 해주는 게 좋습니다.
이분은 홍해인 눈썹입니까?
홍예인 씨보단 좀 두꺼워요. 눈썹은 진짜 내 것 같아야지 예뻐.
아이고 그렸네, 아이고 문신했네, 그런 말 들으면 이미 좀 인위적인 거지. 우리가 솔직히 성형에서 이쁜 여자들 많이 보잖아요. 근데 성형한 게 너무 티나면 어떻게 생각해?
그러니까 거부감?
아, 좀 그래.
<laughs>
그렇죠? 근데 홍해인 씨 봐봐. 그 사람은 연예인 치고 성형을 많이 한 것 같은 얼굴이 아니야.
음,
그러니까 좀 퓨어해 보이잖아.
음,
이게 처음에는 인상이 강하거나 뭐 어떤 느낌을 줄 수 있어. 턱도 좀 있고 하니까. 근데 자꾸 볼수록 사람이 질리지가 않잖아요.
음,
이게 너무 성형한 사람은 아 봤을 때 어 화려해 하긴 하지만 자꾸 보면 질리죠.
음.
응? 저 보세요. 아우 예뻐. 수고하셨습니다.
역대급입니다.
감사합니다. 너무 마음에 들어요.
음.